오월 이십오일 오늘 오후 미세먼지는 나쁘지만 하늘은 맑습니다. 내일은 밤부터 다시 비가 옵니다.
미래를 여는 창 W Today.
오월 이십오일 화요일 환경 관련 주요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한겨레 신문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일 P4G 서울 정상회의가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십일과 삼십일일 서울에서 화상으로 열리는 이번 회의는 당초 알려진 열두 개국보다 많은 이십여 개국이 될 전망입니다. 삼십일일 채택될 서울선언문에 보다 진전된 기후변화 대응 목표가 담길지도 주요 관심 사안입니다. 서울선언문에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 파리협정 이행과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을 위한 실천 시민사회 기업, 미래세대 등과의 소통 등이 담길 예정입니다. 한겨레 신문 아침 삼 면 기사입니다. 정부는 P4G 서울 정상회의 개최에 맞춰 이십사일에서 삼십일일까지 녹색미래주간으로 정했습니다. 이 기간 기후위기 대응 최전선에서 활동하는 전 세계 기후, 환경에너지 전문가와 학자들, 글로벌 기업인들이 화상으로 참여합니다. 생물 다양성 세션에서는 세계적 영장류 학자이자 환경운동가인 제인 구달이 영상 메시지로 참여합니다. 기후운동 상징이자 미래세대 대변인으로 잘 알려진 스웨덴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를 초대하려고 공을 들였지만 성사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툰베리는 지난해 시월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행동으로 증명해달라. 행동이 말보다 의미가 있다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이달 초 자신과 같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울지역 구청장 스물네 명에게 보낸 편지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문제가 불거지자 도움의 손길을 요청했는데 인천시는 이천이십오 년 사용을 끝낸다고 하고 서울시와 경기도는 대안이 없으면 더 쓰는 게 맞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환경부와 서울시, 경기도는 칠월 구일까지 대체 매립지 재공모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신청서를 낸 자치단체는 한 곳도 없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정부 온실가스 연 백만 톤 흡수, 갯벌 복원 바다숲 조성 나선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내일 P4G 해양 세션에서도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던 염습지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향후 삼십 년간 갯벌을 복원하고 염습지 바다숲을 조성해서 백만 톤의 온실가스를 흡수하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삼십 년 된 소나무 일억 오천백오십만 그루의 연간 흡수량과 같은 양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에 그 많은 새만금강 갯벌 다 망가뜨리고 지금 와서 복원한다라는 게 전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튼 해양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라는 생각은 좋으나 앞으로 더 이상 갯벌을 망가뜨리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